이거 멈춰!
프레쉬?
응.
응, 좋아.
잠깐 이게.
아니.
안녕하세요, 봉선 키우기랑
봉선화 키우기 며칠째 한 달 됐나 보다 얘도.
방울토마토.
많이 자랐네.
맞아.
토마토도 이제 올라오네.
맞아.
응.
물을 안 줘도 되겠다.
이건 뭐야? 얘 여기도 또 올라오네.
어디? 어디? 어디?
조그만 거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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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옆에.
정말이네.
얘는 뭐야? 잡초야 뭐야?
몰라.
얘도 맞네. 잡초 아니네. 저 끝에 찌는 잡초 같긴 한데 얘도 잡초다. 응, 주아가 다 잘라놓은 거. 주아가 여기 또 <laughs> 왜 가려? 너 이거 다 잘라놨잖아.
가.
여기 쪽에 있네 잘라놓은 잔재. 어, 알았어 알았어.
하지 마.
일로 와. 응. 자, 말 잘했어. 빨리 설명해주고 이제 자야지.
근데 왜 봉선은 왜 이렇게 짧아?
벌써 1분 됐어 얘도. <laughs> 어떤 얘기 해줄 거예요? 봉선화 키우기. 봉선화는 어떻게 키워야 돼요?
응. 봉선화는 물을 주고 예쁜 말을 해주고.
예쁜 말 해주면 되는구나.
안 돼, 우리 반 방울토마토도 예쁜 말 해줬더니 싹이 났어.
아, 그랬구나.
싹 났어.
좋아, 이제 자자.
아빠, 근데 아빠는 어떻게 식물 키웠어?
안녕. 주아가 봉선화하고 토마토 갖고 온 것처럼 아빠도 하나둘씩 식물들을 갖고 와서 키우기 시작했어.
응.
그러니까 아빠 식물을 이렇게 죽이면 안 돼요. 막 자르면 안 돼요.
하지 마.
<laughs> 이제 안녕해요, 이제.
아니요.